안녕하세요. 한송이물류 정해솔 팀장입니다. 좀 전에 일 톤 냉동 신차 출고를 앞두신 차주님 두 분이 오셨어요. 한 분은 이달 말에 출고를 하신다고 했고, 한 분은 아직 미정, 다음 달 뭐 초중반쯤에 출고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달 말에 이제 출고가 되실 분이 오늘 오신 목적이 임대번호판을 하고자 상담을 오셔, 오신 거예요. 상담을. 궁금했던 것들 이제 다 해소해 드리고, 현재 개인 용달 구매 금액을 이제 질문을 주시더라고요. 오늘 날짜가 유월 십오일인데 오늘 용달 넘버 구매하시는 날 금액은 삼천백오십이에요. 차주님한테 구매 금액 설명 충분히 드렸고, 임대번호판 이제 시세도 아까 뭐 상담 과정에서 설명드렸는데, 일 톤 카고 윙 냉동 일 톤 임대번호판 진행하신 분들은 지금 최근 지난주랑 오늘까지 진행하신 분들 육백오십만 원, 육백삼십만 원 이렇게 진행을 하셨어요. 어, 지난주에 육백, 그러니까 육백삼십, 사십, 오십 뭐 이렇게 진행을 하셨고, 지입료는 이십이만 원에서 뭐 이십사만 원까지 받으시는 데도 있어요, 지금은. 근데 아까도 이제 상담 과정에서 지입료의 차이가, 그러니까 매달 내는 그 임대료가 이십이만 원이랑 이십삼만 원이랑 이십사만 원이 무슨 차이가 있냐고 물어보셨는데, 그거는 운수사 대표, 그러니까 번호판 주인이 매달 내가 받을 월세처럼 임대료를 정해 놓은 거예요. 더 내고 싶고 덜 내고 싶고 깎아달라, 나 더 내고 싶다고 이거를 요청하거나 그런 권한은 없으세요. 아파트 월세든 상가 월세든 그 월세 금액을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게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기준 일 톤 임대번호판은 이제 평균 육백오십 정도 보시면 되고, 육백 이하로 내려가는 금액들은 조금 살펴봐야 될 거예요. 일 톤 번호판은 너무 딸리기 때문에 지금 육백 이하의 번호판을 제한을 받으시면 스스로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제가 맨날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 뭐 이렇게 항상 업로드를 할 때 시세보다 싼 거는 이제 하지 마시고 본인이 피하시라고 하는데, 그런 데는 다 이유가 있으세요. 그런 실사례들을 많이 이렇게 듣게 되니까, 그래서 차라리 시세보다 좀 더 비싸게 주고 하면 탈은 안 생겨요. 근데 시세보다 싸게 하고 싼 것만 찾으면 뭐 백 퍼센트 일이 일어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사례들이 많더라고요. 돈 백만 원씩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몇십만 원 차이인데 내가 이거를 좀 더 뭐 어떻게 아껴보고자 그래서 일 터지는 거를 제가 주변에서 많이 봤어요. 해당 시세에 맞는 금액들은 있어요, 늘. 그 금액에 맞춰서 진행하는 게 가장 안전한 진행인 것 같아요. 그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어, 오늘 일 톤 임대번호판 진행한 금액, 일 톤 개인 용달 구매 금액까지 짚어드렸고, 그러면 다음에 또 자주 듣는 질문들로 찾아뵐게요.